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만을 찬양합니다. 네, 이월 십일일 생명의 삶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함으로 오늘도 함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들을 귀를 주옵시고 우리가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깊이 이 시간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 말씀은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요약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으시자 초대한 바리새인이 이상하게 여깁니다. 겉은 깨끗이 하나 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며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꾸짖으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백성을 막는 율법 교사를 예수님이 책망하시자 그들은 예수님을 책잡고자 노립니다. 이어서 오늘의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실 때에는 삼십칠 절부터 기록된 이 상황들을 좀 머릿속으로 한번 모든 이미지들을 상상하시면서 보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바리새인과 한 율법교사, 다른 말로 서기관이라고도 하죠. 지금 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둘에게 동일하게 기록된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이 화 있을진저를 원어로 사용할 때는 보통 슬픈 일을 언급할 때나 혹은 비난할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감탄사로 주요 사용이 됩니다. 결국 예수님은 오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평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예수님의 모습은 인자하시고 뭐 자비로우시고 늘 사랑의 눈과 미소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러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소리를 높이며 강하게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를 향해 죄를 꾸짖으시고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도 한번 우리 자신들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을 한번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에게 화를 선포하십니다. 총 세 가지 화가 선포되었는데요. 첫째로 바리새인들이 이 물질적인 십일조는 드리고 있었지만 사회적으로 공의를 행하는 것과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을 버렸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을 질타하셨습니다. 둘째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높아지려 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내면에는 썩어 냄새가 나는 이 죄밖에 없는데 마치 자기는 깨끗한 것처럼 이 겉모습만 번지르하게 사람들을 속이기 때문에 주님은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바리새인들의 영적인 상태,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어떠한지 정확하게 끄집어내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종교적인 행위뿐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저 겉모습만 살아있다고 해서 참된 신앙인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이제 나머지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율법 교사들에게 화를 선포하고 계시는데요. 어, 예수님은 이들에게도 세 가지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첫째로 율법 교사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율법이라는 이 엄한 짐을 지우지만 정작 자기 자신들은 그 짐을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둘째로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죽이는 사람들이었으며 마지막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을 뿐더러 다른 사람들도 순종하지 못하게 막는 그러한 악한 도구로 쓰임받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을 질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자신들의 신앙 상태를 적나라하게 들켜버린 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그 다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했냐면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을 보시면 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누군가가 우리의 이 잘못된 부분들을 향해 지적질하고 또한 알려주는 것을 대부분 다 싫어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한다거나 심지어 자신의 이 삶의 문제 가운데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깨닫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그것을 지적하면 굉장히 거부 반응을 보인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 지적질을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그 지적질을 기쁨으로 받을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책망받는 자가 복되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란 마음에 찔림이 있을 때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고 또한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은 회개하는 법을 모르지만 겸손한 사람들은 회개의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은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따지는 지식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눈물을 주시고 은혜를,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실 때 자기 자신을 이 말씀으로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또 체크함으로써 이 회개의 은혜를 받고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음의 적용 질문 또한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질문인데요. 위선자가 되지 않도록 내가 주의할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질문을 보았을 때 위선자라는 이 단어에서 로마서 이 장 말씀이 떠올렸습니다. 이 말씀에서 겉과 속이 다른 유대인을 향해 바울이 이렇게 선포했었죠. 로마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아멘. 어, 외식적으로 행동했던 유대인들의 모습을 강하게 질타한 것을 보면 어, 위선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굉장히 악한 죄이며 동시에 우리가 가장 쉽게 저지를 수 있는 죄도 이 위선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실 때 이 적용 질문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한번 생각나시는 것들을 적어 보시면서 또한 우리 삶 가운데 결단하고 또 우리가 위선자로 살지 않기 위해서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 함께 다짐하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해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크든 작든 자신이 맡은 일을 통해 권력을 소유합니다. 그런데 그 권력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뼈아픈 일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사가랴는 유다왕 요아스에 의해 성전에서 죽임당한 제사장입니다. 이는 권력욕에 물든 요아스 왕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저지른 죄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죄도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는 작은 권력에도 타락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늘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네, 이것으로 이월 십일일 생명의 삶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함으로써 함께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겉모양을 치장하는 데 힘을 쏟느라 속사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눈빛을 외면했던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탐욕과 교만으로 뒤엉킨 우리의 마음이 있었더라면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겸손하게 바꿔 주시옵소서. 듣고 배운 대로 하나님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을 삶 가운데 살아내도록 성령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